안녕하세요, 이형훈입니다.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아, 이천십구 년도 맞아서 연극열전에서 여러분들께 정말로 멋진 공연 한 편 소개시켜드린다고 합니다.
네이처 오브 포겟팅이라는 공연인데요. 한 중년 남자가 치매에 걸리면서 얽히게 되는 그런 얘기들에 대해서 이 인조 라이브 밴드와 함께 네 명의 배우들이 몸과 어떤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여러분께 선사해드리는 감동적인 작품이라고 합니다.
저희도 아직 직접 공연을 보진 못했지만 하이라이트 영상만으로도 너무 감동적이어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
아름다운 음악과 배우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저희도 이번에 꼭 보러 갈 건데요.
여러분들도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어떤 공연일지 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요. 얼른 가서 보고 싶어요.
이 작품은 해외 공연 예술 축제에서도 큰 호평을 받은 작품이라고 합니다. 뭔가 모를 뭉클함이 느껴졌습니다. 배우들의 움직임과 함께 잘 어우러지는 그 음악들, 뭔가 감동적일 것 같은데요. 저는 이 공연을 꼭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봤으면 좋겠어요.
저는 그 영상을 봤어요. 너무너무 재밌게 봤습니다. 앉은 자리에서 저 원래 영상 잘 못 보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증인이 있습니다. 아. <laughs> 너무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
네, 그랬답니다.
기대하고 있고요. 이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만 공연을 한다고 해요. 저도 꼭 갈 겁니다. 우리 극장에서 객석에서 봬요. 화이팅! 꼭 봬요.
극장에서 만나겠습니다. 극장에서 봐요.
극장에서 만나요.
극장에서 만나요.
극장에서 만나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극장에서 뵙겠습니다. 예매해야겠다.